안녕하세요, 초록입니다. 게발 선인장 꽃 맺은 거 보이시죠? 잎마다 다 맺었습니다. 가득 맺었는데요. 잎꽂이 해놓은 아이들도 꽃이 다 맺었습니다. 자, 꽃 맺는 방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. 이렇게 끝에서도 꽃이 이렇게 맺었죠. 잎꽂이를 해놨는 애들도 올 여름, 초여름에 했는데 이렇게 맺었습니다. 얘는 다 맺었어요. 제가 아침이라 목이 좀 칼칼한데요. 게발 선인장이 꽃이 진짜 예쁘죠? 이렇게 드리워지면서 예쁜데, 얘가 작년에 꽃이 가득 피고 나서 졌어요. 지고 이제 한참 있다가 제가 올 초여름에 얘를 이렇게 마디마디가 있죠. 게발 선인장은 마디마디가 있어서 따서 여기 잎꽂이를 했거든요. 근데 얘들이 꽃이 다 맺었습니다. 게발 선인장은 낮과 밤이 좀 구별이 되어야 꽃이 잘 맺는답니다. 그래서 밤에는 너무 불빛이 있으면 그렇고요. 낮과 밤이 좀 구분이 돼야 되고, 평소 온도가 17도에서 22도 정도면 좋아요. 겨울에는 5도까지도 괜찮습니다. 3도 내려가면 조금 춥다고 해요. 겨울 온도는 또 낮아야 꽃대가 올라온답니다. 그리고 물은 게발 선인장은 5월에서 9월까지는 조금 성장기예요. 그때는 물을 조금 자주 줍니다. 다른 때보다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줘도 됩니다. 보통 게발 선인장이 바짝 여기 흙이 바짝 마를 때까지 물을 안 주거든요. 근데 5월에서 9월까지는 성장한다고 물을 조금 자주 줘야 됩니다. 아니면, 그리고 참 꽃 피었을 때 물이 좀 마르면, 이렇게 참 꽃 맺었을 때 물이 마르면 꽃대가 떨어집니다. 잘 떨어지거든요. 꽃 몽우리가 떨어질 때는 아마 물이 부족해서 그럴 거예요. 그래서 꽃 몽우리 맺었을 때도 물을 조금 한 번 더 줍니다. 그리고 이제 9월 이후에는 이제 꽃 피려고 하니까 이제 준비를 하니까요. 그때는 물을 좀 줄여야 됩니다. 일주일에 한 번 열흘에 한 번 그렇게 주면 됩니다. 물을 조금 줄여야 돼요. 바짝 마를 때까지 있어야 됩니다. 9월 이후에는. 그리고 제가 여기 신품종도 게발 선인장이 있는데요. 얘도 잎꽂이를 했습니다. 근데 신품종 게발 선인장은 얘보다 꽃이 좀 늦었어요. 작년에도 늦게 피더라고요. 그랬더니 잎꽂이는 같이 했는데 꽃은 여기 하나, 여기 하나가 올라오고요. 여기 꽃대가 맺었어요. 그리고 이쪽에 한 개, 이쪽에 한 개가 맺고 있는데 신품종은 꽃대가 좀 늦네요. 조금 늦게 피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얘들도 잎꽂이 했는데 다 살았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잎도 더 올라왔어요. 보통 잎꽂이 할 때는 마디 2개 정도, 두세 개, 한 개를 따면 잘 안 살아요. 두 마디에서 세 마디 정도 딱인데 보통 두 마디 정도만 따면 게발 선인장은 살아요. 여기도 얘도 새로 올라왔어요. 따고 나서 잎을 따고 나서 새로 올라온 애인데 좀 있으면 아마 꽃이 맺을 겁니다. 조금 늦더라고요, 신품종은. 이렇게 해서 제가 게발 선인장 꽃 맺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. 꽃이 정말 가득 맺었죠? 엄청 맺었어요. 그리고 지금 11월 말인데요. 제가 물꽂이 해놓은 아이도 하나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이거는 벵갈이에요. 벵갈이고 여기 아메리칸 블루 아시죠? 지금 예, 가을에 따가 잘라가지고 이렇게 해놨는데 뿌리가 다 나왔습니다. 보이시나요? 뿌리 다 나왔죠? 심을까 하다가 그냥 계속 두고 있습니다. 제가 물꽂이로 꽃 피우는 애들이 많거든요. 다음에 제 물꽂이도 제대로 하는 방법을 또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게발 선인장 꽃이 너무 예쁘게 맺어서 보여드립니다. 여러분 한번 키워보세요. 아주 쉬워요. 감사합니다. 초록이었습니다.